날이 좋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지난번에 인천시 유튜브에 출연하셨잖아요.
어, 유튜브.
어, 어, 그 양반 맞네.
어, 유튜브.
<laughs>
반응이 좋아서 한 번 더 왔습니다.
그, 그럴 리가 없는데.
아이고, 고맙구로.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영감이랑 계속 데이트도 하고, 손지들이 전기 게임 알려줘가 그것도 하고 그랬어요.
전기 게임 한번 보여줄까?
네네.
야, 니 저번처럼 또 오줌 지리지 마라.
아예 잘할게.
찌릿찌릿할 거다.
그래 그래.
나이만큼 접었다 폈다 해라.
나이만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다음에 보여줄까?
그래, 그래야겠다. 나이가 많아가 한참 걸린다.
오늘은 어르신분들 장수하시라고 장수 퀴즈를 할 건데요.
장수 막걸리나 줘.
그래.
뭔 퀴즈야 이 나이 먹고.
아, 무슨 퀴즈라는 퀴즈 안 한다.
상금도 드립니다.
해야지.
해야지.
무조건 해야지.
무조건 해야지.
상금 받으면 뭐 할 거고?
그 저기 연체된 카드빚도 좀 갖고 집에 차압 들어온 것도 좀 받고 전동 스쿠터 그 고장난 거 버리고 새로 하나 사야겠다.
어. 그래. 그러면 되겠다.
근데 상금이 얼마지?
이십만 원입니다.
그냥 전동 스쿠터 고쳐 써야겠다.
그래, 계속 타야지.
그래.
그 바꾸려면 돈이 얼만데 이십만 원밖에 안 주나.
그래. 야.
해야지.
네.
땅 파가 돈 나오나.
맞아.
장수 퀴즈 첫 번째 순서는 저희가 문제를 낼 테니 두 분 중 한 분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예예. 어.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컴퓨터를 사용할 때 이것이 없다면 굉장히 불편하겠죠?
정답! 재떨이.
아니, 그 옆에 있는.
컵라면.
아니, 그보다 작아요.
꼬마김치.
어. 아닙니다. 그 발음 비슷한데 그 입이란 뜻도 있죠?
입이란 주디.
네?
상스럽게 주디가 뭐고 주디가.
그럼 어머니 정답은?
아가리.
아닙니다.
아이 답답하네. 내가 맞출게. 이것의 발명가는 이 차 대전 당시 미군의 레이더 기술자였던 더글라스 엔젤바트로서 발명 당시에는 학계의 웃음거리가 되었지만 지금은 컴퓨터에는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주변 기기가 됐어요. 결정적으로 이름이 이것인 이유는 그 생김새가 꼬리가 긴 생쥐를 닮아서입니다.
정답은요?
긴 꼬리 원숭이.
아닙니다.
왜 못 맞추노?
다음 순서 넘어갈게요.
우리 둘이 손 붙잡고 자주 가던데.
가정법원.
아니, 우리 먹을 거 떨어지면 요 가잖아.
인천 동구 무료급식소.
아니, 인천 유정복 님 빼라.
시장님. 유정복.
뒤에 거 님 빼라.
시장님. 유정복.
님 빼라고.
싫어! 왜 빼 그거를?
아이고 답답하네. 패스 패스. 어, 니 술 먹었을 때 꼭 불러야 되는 거.
흑기사.
아니, 술 먹었을 때 딱 부르면 술집 앞에 딱 와 있잖아.
저승사자.
그거 말고 술 진짜 많이 먹었을 때 꼭 불러야 되는 거.
박상철의 무조건.
뭐?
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언제든지 달려갈게.
아, 아, 아우, 맞 됐다. 패스 패스.
네가 항상 들고 다니는 거.
숟가락.
그걸 와 들고 다니노?
인천 동구 무료급식소 밥 먹어야지.
아이, 밥 먹, 그거 말고 밥 먹고 나서 긁는 거 있잖아.
네 번째하고 새끼발가락 사이.
아, 거기를 와 긁노, 거기를.
가려워.
아니, 네 지갑에 항상 갖고 다니는 거.
블랙핑크 사진.
아니, 긁는 거.
네 번째하고 새끼발가락 사이.
그거를 도대체 몇 번을 긁노, 그거를. 아이고, 답답하다. 다음, 다음. 어, 요 가면 갈비탕도 주잖아.
동구 무료급식소.
아이고, 무료급식소 얘기 좀 그만해라, 그만. 아이고, 속이 끓는다, 끓고.
긁으면 네 번째하고 새끼발가락 사이.
거기를 도대체 왜 끌러? 그거 말고 잘 들어봐라. 니하고 내하고 어렸을 때 했는 거.
형사고소.
아니, 우리 아들이 이거 할 때 펑펑 울었잖아.
용의자로 지목됐을 때, 진범으로 밝혀졌을 때, 삼 년형이 확정됐을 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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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다섯 번 한 거.
이혼.
아이고, 답답하다, 답답해. 못하겠다. 패스, 패스.
이러시면 상금을 못 드리는데요.
아이고, 피디 양반, 한 번만 더 기회를 줬어.
그래, 한 번 더 기회를 줘야지.
어, 우리가 단디 옳게 한번 해볼게.
기회의 땅 인천에서 말이야, 기회를 한 번 더 줘야지.
그래.
남은 문제 다 맞추시면 상금 다 드릴게요.
다 맞춰.
어, 알았어, 알았어.
해. 다 맞춰.
우리 수준에 맞게 잘 낼 테니까 맞춰봐라.
그래.
우리 손녀딸이 돌잡이 때 잡았던 거.
맥아더 장군 동상,
정답. 이게 누구? 안녕하세요.
백범 김구,
정답. 혈압약, 두통약.
강화도 조약,
정답. 우리가 잠잘 때 머리를 어디 방향에 두고 자지?
을왕리 해수욕장,
정답. 교통비를 환급해주는 인천의 정책인데 맞췄어.
몰라 패스. 맞췄나?
앞에 뭐가 하나 붙어야 되거든. 노인 말고 붙여봐.
아이 패스 아이 아이 패스.
자리 바꾸고. 정답.
맞췄나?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와따, 이거는 꼬부란 것이다. 안심도시 안전한 인천과는 거리가 먼 얘기야. 어, 보자.
아, 뜨거!
괜찮나?
된 줄 알았어.
된 줄 알았어. 정답.
된 줄 알았어.
된 줄 알았어. 된 줄 알았어.
뭐다?
야, 니 잘한다.
어, 이십만 원 주라.
내놔라.
인정.
어머니, 마지막 문제는 조금.
뭔 소리 하는 이십만 원 내놔라.
알겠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인정.
그래, 인천에서 그런 거 다 인정해야지 뭐.
결국 다 맞추셨네요.
그렇지.
어르신분들 더욱 건강하시고 지금처럼 문제가 있다면 문제를 다 풀어 가실 수 있도록 인천에서 많이 도울 테니까요. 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